구로구의 한 보험회사 콜센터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다수 발생했습니다. 보건당국이 즉시 방역조치에 나섰는데 추가 확산 가능성 때문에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 이후 긴급 설치된 선별진료소에 긴 줄이 이어집니다. 십일 층에 위치한 콜센터에서 두 자릿수의 확진자가 발생하자 같은 건물에 거주하는 주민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에 앞서 구로구는 확진자가 발생한 구일 저녁 건물을 폐쇄하고 긴급 방역 소독을 마쳤습니다. 서울시도 역학조사와 접촉자 관리를 위해 집단 발생 즉각 대응반을 꾸려 현장에 급파했습니다. 이번 구로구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규모로 볼 때 추가 확산에 대한 우려가 높기 때문입니다.
서울에서 발생한 가장 규모가 큰 집단 감염 사례로서 저희들은 매우 심각하고 또 위중하게 이 상황을 인식하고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또 콜센터와 같은 밀접 근무 환경에 노출된 업체에 대한 긴급 점검과 사전 방역 작업을 벌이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이번 콜센터 집단 감염으로 구로구뿐만 아니라 직원들의 거주지인 양천과 영등포 등 서울 지역, 그리고 인천과 의정부 등 수도권에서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